안녕하세요. 오늘은 측광 시스템에 대하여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측광이란 빛을 정확히 측정한다는 말입니다. 사진의 어원이 빛으로 그리는 그림, 말 그대로 빛을 잘 이용해야지만 좋은 이미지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인물 촬영을 한다고 가정한다면 인물이 어두운 배경 앞에 있는지, 밝은 배경 앞에 있는지, 검은 옷을 입었는지, 흰 옷을 입었는지에 따라 그 사진의 결과물이 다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눈밭에서 사진을 촬영했을 경우 카메라가 주는 노출대로 촬영한다면 어떤 결과를 얻을까요? 하얀 깨끗한 눈 대신 칙칙한 회색 톤의 사진을 얻게 됩니다. 눈을 배경으로 사람이 서 있었다면 그 인물의 얼굴은 분명 어둡게 촬영되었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가진 카메라는 촬영하고자 하는 피사체에 들어가는 절대적인 빛을 측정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 피사체에 맞고 다시 나오는 반사된 빛을 측정해 주기 때문입니다. 이는 반사식 노출 방식으로서 이런 경우 카메라는 반사율이 높은 흰색을 적정인 반사율 18% 상태의 그레이톤으로 설정해 알려줍니다. 그래서 어두운 사진 톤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은 약 3가지 정도 있습니다. 첫째, 피사체로 들어가는 절대적인 빛을 측정하는 입사식 노출계를 사용하는 방법. 둘째, 측광 모드를 이용하여 적정인 노출을 얻는 방법. 셋째, 노출을 보정해주는 방법입니다. 이 중 가장 간단한 조작으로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측광 모드 활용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측광 방식의 종류를 알아보면 우리가 사용하는 디지털 카메라에는 상황별로 다양한 측광 기능을 제공합니다. 평가 측광은 카메라의 표준 측광 방식으로 화면을 여러 개로 분할하여 각각의 노출치를 측정한 후 평균치를 계산하여 적정 노출을 찾아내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일반 자동 카메라와 디지털 카메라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조건에서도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식이지만 배경과 피사체의 노출 차이가 클 경우에는 부적합하므로 전체가 균일한 노출 상태인 풍경사진 등에 사용하면 좋습니다. 중앙부 중점 평균 측광은 화면의 가운데 부분에 비중을 두어 측광하는 방식으로 중앙에 중점을 둔 다음 전체 화면에 대한 평균을 내는 방식입니다. 피사체와 배경의 노출 차이가 있을 때도 사용 가능하고 인물을 중앙에 배치하여 찍는 세로컷 촬영 시에는 오차 없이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피사체가 화면의 중심 부분을 벗어나 한쪽에 치우쳐 있으면 노출이 정확하게 측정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부분 측광은 중앙부 중점 평균 측광 방식처럼 화면의 가운데 부분을 측광하지만 더 좁은 영역을 측광하는 방식입니다. 카메라마다 차이는 있지만 중앙부의 약 9에서 14% 범위를 측광합니다. 배경과 피사체의 노출이 크게 차이가 나면서 그 부위가 좁을 때 주제를 부각시키기 위해 많이 사용합니다. 스팟 측광은 뷰파인더 화면 중심부의 약 4% 범위로서 부분 측광보다 더 좁은 영역의 피사체 노출을 측정할 때 사용합니다. 역광의 경우 피사체 위주로 노출을 측정하여 적정 노출을 획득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하지만 앞에서 설명했듯이 노출의 수치가 피사체의 반사율에 많이 좌우되므로 가운데 부분이 월등히 밝거나 어둡고 작은 피사체가 있다면 전체적으로 사진 톤을 어둡게 만들거나 밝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연장이나 패션쇼 무대 위의 피사체를 촬영할 경우를 생각해보면 어떤 측광 모드가 좋을까요? 인물을 위주로 한 상황이라면 부분 측광 방식이 좋습니다. 무대에서는 스팟 조명을 주로 사용하므로 부분 측광이나 스팟 측광이 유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긴박하고 빠르게 진행되는 상황에서 실수 없이 정확하게 이미지를 구해내야 한다면 자동 노출 bracketing을 사용하는 것이 현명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카메라가 3분의 1 스탑 단위로 최대 플러스 마이너스 2 스탑까지 노출을 변경하면서 촬영자가 설정해 놓은 적정 노출 상태는 물론 노출 부족, 노출 과다로 3회로 연속해서 촬영해 줍니다. 한 번의 셔터를 누름으로써 다른 노출의 세 가지 데이터를 얻을 수 있는 유용한 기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측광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다양한 측광 방식과 그 기능을 이해하고 실전에서 적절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